불교에 접하다. 나는 보왕삼매론을 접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까지 들어본 적 없는 역설적인 내용이었고 사회에서 살아가는 방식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병과 억울한 일에 대한 말이었습니다. 몸에 병 없기를 바라지 마라. 병이 없으면 탐욕이 생기기 쉽다. 그래서 성인은 병고를 양약으로 삼으라고 하셨다. 억울함을 당해도 밝히려 하지 마라. 밝히려 하면 원망이 자란다. 성인은 억울함을 수행의 문으로 삼으라고 하셨다. 어려워서 쉽게 다가갈 수 없었던 불교였는데 이제는 불교책을 사서 시간 날 때마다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성자와 범부가 함께 읽는 금강경을 읽게 되었는데 한 문장이 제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말이 씨앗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업보를 쫓아서 말을 한 결과가 그렇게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이 지금 이 마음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과거의 업보가 이끌어낸 결과였다는 사실을. 이토록 우리가 내는 마음은 모두 지어놓은 업으로 인한 보를 받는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이므로 우리가 마음을 내지 않는다면 업보를 향하지 않게 됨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금강경 사분에서 가리키는 응무소주 행어보시, 내는 마음도 없이 보시하라. 업보가 없는 곳을 지향하여 보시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보시는 자신의 업보를 따라가는 행위 아니기 때문에 업보를 받지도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몸뚱이가 하자는 대로 행동하는 것은 자기 업보를 100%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는 불교에 아니 금강경 공부에 빠졌습니다.